저는 현재 참소망 가족 상담센터에서 청소년 상담을 맡고 있고요. 건강 웃음 강사로 웃음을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행복학습 정원사로 백마화사랑에서 열심히 근무를 하고 있고요. 더 욕심이 있어서 제가 마을꿈 활동가도 하고 있고 또 마을에서 여러 이웃이 만나는 공동체 활동을 하고 싶어서 보물상자 대표로 정말 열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씨를 뿌리고 열매를 맺듯이 우리가 새 생명이 태어나고 또 그 새 생명이 다하는 순간까지 저희가 활동하고 배움으로써 좀 더 주체적으로 학습하고 자기 개발을 하고 자기 실현을 할 수 있도록 돕는 일이라고 좀 저는 넓게 이야기하고 싶어요. 그래서 고양시의 많은 주민들에게 자기 일을 할 수 있고 자기 생활 더 확실하게 더 즐겁게 할 수 있도록 프로그램을, 평생교육 프로그램을 안내하는 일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활동가로 시작한 지는 2014년도에 제1기 행복학습 정원사 양성과정에 있었어요. 그 양성과정에서 시작했는데 한 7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제가 원래 사람 만나는 거를 굉장히 좋아했거든요. 사람 만나는 걸 좋아하다 보니 사람들의 이야기를 많이 듣게 됐어요. 그러면서 느꼈던 것들이 고양시가 지금 이제 특례시가 돼서 굉장히 큰 마을이 되어 있는데 아는 사람은 정말 많아요. 근데 이웃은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이웃들이 서로 좋아해서 서로 연결돼서 한 공동체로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지역사회에 좀 활동을 할 수 있는 일이 있을까 해서 시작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저희가 이제 학습자를 연결시켜서 좀 더 본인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재능을 개발하고 무엇인가 찾으려고 할 때 그 길을 좀 안내하는 그런 길을 저희가 안내를 했었고요. 그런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또 같이 학습할 수 있도록 평생학습 카페라든가 평생학습 센터라든가 지역을 연결하게 되는 그런 풀뿌리 학습 공동체로 시작했었고요. 지금은 저는 이제 백마화사랑에서 교육문화 컨텐츠로 지금 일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평생학습 정원사를 하면서 지역 주민의 이야기를 많이 듣게 돼요. 난 이런 것들을 좀 배우고 싶은데 배울 데가 없다. 난 이런 것들을 인해서 내가 좀 일을 하고 싶은데 일할 곳을 찾기가 어렵다 하는 이야기들을 듣게 됩니다. 그러면은 그런 것들을 모아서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그 기획했던 것들을 통해서 이분들이 좀 더 자기 분야에 전문적으로 일을 해 나갈 수 있도록 기회를 제공하는 일을 제가 연결 담당하게 됩니다. 제가 이렇게 모임에 가거나 그러면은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반짝반짝 빛이 난다고, 분위기가 확 달라진다고. 그게 저는 제일 칭찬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사회생활을 하면서 또 지역활동을 하면서 제가 가지고 있는 재능을 나눌 수 있었던 일들이 또 보람이 되고요. 활동을 하면서는 정말 어렵고 힘든 분들이 감동을 받았을 때, 예를 들어서 평생학습 카페를 운영했을 때 일인데, 학습자 한 분이 그 국민학교죠. 국민학교 때 물감을 살 수가 없어서 미술 시간만 되면은 도망 다녔는데 미술 수업을 하게 됐어요. 그러면서 그 미술 수업으로 인해서 정말 눈물 지으면서 자기의 작품을 평생 가보로 여기겠다고 그런 말을 들을 때 굉장히 감동적이었고요. 또 하나는 저희가 행복학습 정원사로 활동을 할 때 이렇게 지인들이 이끌어서, 손을 이끌어서 나오신 분들이 꽤 돼요. 그럼 그분들이 우리 행복학습 정원사의 활동을 보면서 아, 나도 저렇게 매력적인 일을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고양시에 그런 경단녀들이 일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많으니 계속 고양시 홈페이지를 놓고 해서 본인이 한번 꼭 찾아서 정말로 행복학습 정원사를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고 그런 말씀도 드린 적이 있습니다. 행복학습 정원사는 2014년도 제1기 행복학습 정원사 양성과정을 시작으로 시작되었거든요. 지금 현재로서는 4기까지 배출된 상황입니다. 그래서 평생교육과의 홈페이지에 가보시면은 공문이 나요. 그래서 한 1년이나 2년에 한 번씩 있으니까 기회가 있을 때 바로 그 양성과정을 공부하셔서 행복학습 정원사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우, 이 나이에 그런 얘기를 많이 해요. 제가 같이 일을 해보자고 그러면은, 아우, 나 그냥 이렇게 20년 살았어.
나 30년 동안 이렇게 살았는데 내가 뭘 어떻게 해? 그런 얘기들을 굉장히 많이 하세요. 그러나 가슴 한구석은 뭐가 돼야 될 텐데, 뭐가 하고 싶은데, 그런 이야기들을 하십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분들이 좀 더 밖으로 나올 수 있도록 서로 서로 이끌어주는 공동체, 이웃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그분들한테 항상 배워라. 배워서 그 다음에 길을 찾아봐라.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는 항상 활동을 하면서 제 마인드를 굉장히 긍정 마인드로 이끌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비가 와도 좋아, 눈이 와도 좋아, 바람 불면 더 좋아. 그래서 궂은 날씨에도 정말로 즐겁게 일할 수 있는 그런 마인드를 갖고자 원하고요. 또 힘들고 어려운 일이 생길 때가 많아요. 그럴 때마다 이것이 좋은 경험이 되어서 내가 이것을 좋은 것으로 만들어서 보물을 만들자라는 생각을 하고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아마 그 마인드가 있었기 때문에 제가 짧은 시간 사회활동을 했지만 정말 즐겁게 활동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경력단절 여성 또 중장년층 여성들도 항상 사람을 만나기를 원하시고 또 배우기를 권해드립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